그르마가 친 사고 중에 최고 대형 사고가 군대에서 제일 높은 사람 계급이 별 네 개거든요. 별 네 개. 요즘 뭐 이 그 뭐 뭐 내란이니 뭐니 해가지고 얘기 <laughs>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서 군인들 얘기 많이 하잖아. 그래서 별 네 개 제일 높아요. 그게 이제 어느 날 별 네 개가 우리 부대에 이제 순시를 온대. 보러 온대, 우리 부대를. 발칵 뒤집어졌지요. 예? 군대에서 그 장군의 그 권력 알잖아요. 지휘봉 하나 들고, 야, 저 산이 왜 높아? 그럼 산이 없어져요. <laughs> 어? 저 산이 왜 높아 하면 산이 없어지고, 저 물이 왜, 저기 왜 있어? 그럼, 그럼 강이 없어지는 게 군대야. 그 정도야, 장군이. 근데 별이 네 개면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래서 부대로 온대. 그래 막 부대 정리를 할 거 아닙니까? 막 청소도 하고 뭐 하고 시설 보수도 하고 급하게 막 하는데, 제일 문제가 임마이를 짱 박아야 돼. 야는 나타나면 안 돼. <laughs> 야는 나타나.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잖아. 그래갖고 군수창고라고 있습니다. 군수창고. 군수창고가 뭐냐면은 그 예를 들어서 그 쉬운 예로 편의점, 편의점 이런 데 가도 자재창고 이런 게 있잖아. 물품들 넣어놓는 보관창고잖아요. 그런 창고예요. 이 말을 그거 다 짱 박았어. 니 이거 있으면서 너 오지 마라. 그 와중에 이 새끼 뭐라 하는지 압니까? 그 안에 건빵, 음료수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거 먹어도 되냐? 물어, 뭐라, 니 맘대로 뭐라, 니 뭐라. 그래, 이 새끼 짱 박았어. <laughs> 네. 대형 사고가 어디서 터졌냐면, 군대의 그 창고나 이런 시설물은 지금 모르겠는데, 제가 군생활했던 근 삼십 년 전에는 그냥, 그냥 그 흔히 보이는, 요즘 인테리어용으로도 하던데, 흔히 보이는 그 벽돌 있잖아요. 벽, 벽돌. 벽돌 색깔을 칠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냥 시멘트만 발라서 그냥 쌓아놓는 거예요. 그런 창고인데, 이게 만약에 그 안에서 막 건빵 처먹고, 마스터 음료수 처먹고, 막 다 처먹고 이제 있다가 한잠 자고 이래 있다가, 때마침 갑자기 생리현상이 발생한 거야. 오줌이 너무 많이 온 거지. <laughs> 이 새끼가 웃죠. 그냥 바닥에 싸면 되잖아. 바닥에. 어? 그냥 바닥에 싸지. 어? 그럼 그냥 물로 씻어내든 뭘 하면 되잖아요. 와, 이 새끼가 나를 머리 쓴다고. 그 창고를 이 층층이 있는 그 진열장을 타고 올라간 거야. 왜? 그 제일 위에 보면 구멍이 이제 지붕 요런 데 구멍이 하나 이렇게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, 아, 시경님 너무 웃깁니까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새끼가 그 지붕 옆에 그 구멍 밖으로 해가 들어오잖아. 그 사이로 바지를 벗고 이래가지고 지거리를 집어 이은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게 벽이라 하면 몸은 안에 있고 지꺼만 밖으로 이렇게 뾰족 <laughs> 튀어나왔을 거 아니야. 그래갖고 오줌을 싸는데 <laughs> 오줌이 쫙 나온 것도 아니고 쫄쫄쫄쫄 이렇게 나왔나 봐요. 쫄쫄쫄. <laughs> 비 오는 날 처마에서 물 떨어지듯이 쭉쭉쭉쭉 내려왔나 봐. 웃긴 거는 그 순간에 그 포스터가 그 창고 앞을 지나간 거야. 그 창고 앞으로 가는데 <laughs> 창고 진입 바로 앞에서 물이 쫄쫄쫄쫄 흐르니까 장군이 장군이 하늘을 보고 이게 뭐고? 야, 이게 뭐야? 근데 그 이게 뭐야 하는 사이로 그 새끼 그 시기가 조그만 게 곧 튀어나와. <laughs> 아, 아, 죽겠다 진짜. 와. 비가 맨날 저, 저 방에서 물 떨어지듯이 철철철철철 고맙게 가다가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하늘을 봤는데 요만한 게 번데기가 코물코물.